안녕하세요, 진컴퓨터입니다. 삼성 RV411 모델이고요. 나온 지는 좀 됐어요. 2011년 제품이니까 지금 한 13년 정도 된 모델이고요. 와, 이거에 좀 애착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새거 아니면 중고로 이렇게 추천해 드렸는데 수리를 좀 요청하셔서 수리를 좀 해드린 상태고, 요거 좀 분해 과정 좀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요 RV411 모델 기본 이 무선 랜카드는 윈도우 10이 호환이 안됩니다. 그래서 얘는 빼고 다른 지금 무선 랜카드로 지금 장착을 해놨어요. 그러니까 RV411 모델은 요 기본 무선 랜카드에서는 윈도우 10이 진입이 안됩니다. 그러니까 참고들 하시고요. 이렇게 얘는 커버를 여시려면 배터리 빼고, 이게 고정나사가 있는데 이분은 고정나사를 좀 분실을 하셨더라고요. 여기 고정나사 풀고 커버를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커버가 이렇게 손쉽게 좀 탈거가 되고요. 저는 SSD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, 그리고 여기 고정나사들만 좀 풀어주시면 돼요. 수고했어.
이거 그냥 갖다 주면 된다고요?
그거 3시, 2시 먼저 가야 돼. 그 콤비 프라자 먼저.
아, 포맷이요?
콤비 프라자.
인계도?
거기 먼저 갔다가 요거 챙겨는 가.
얘 챙겨가요?
챙겨가고.
아, 36년생? 할아버지.
요게 무선 랜카드입니다. 이 무선 랜카드를 교체해야만이 이 RV411 모델은 윈도우 10이 부팅이 돼요. 요게 기존 무선 랜카드, 요게 지금 교체된 무선 랜카드. 그러니까 꼭 요 RV411 지금 뭐 거의 사용하지 않는 모델이긴 한데, 요거는 뭐 저희가 중고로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교체 작업을 해드렸어요. 얘만 교체하시면 윈도우 10이 호환이 가능하니 요것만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교체하고 윈도우 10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, 뭐 SSD가 지금 뭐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충분히 지금 빠른 속도로 지금 뭐 부팅은 가능한 제품이에요. 그리고 메모리도 지금 4기가 2개가 들어있어서 8기가로 들어가 있거든요. 이렇게만 해서 또 집에서 뭐 간단하게 뭐 쓰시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제품입니다. 유튜브 영상도 봤는데 뭐 무리 없이 끊김없이 잘 플레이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제품에 좀 애착이 좀 있으신 분들은 무선 랜카드만 어떻게 좀 중고로 구매하셔서 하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해서 좀 작업을 좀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커버만 열면 이 제품 CPU도 업그레이드는 가능한 거고, 네, 좀 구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. 메모리는 여기서 이미 확장이 되시는 거라서 그러니까 얘만 교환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좀 작업이 좀 완료가 된 상태고요. 이렇게 좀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뭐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